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댕이 유튜브. 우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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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둥입니다. 안녕. 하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바로 마인크래프트 맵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바로 맵은요, 바로 뒤편에 있는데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지뢰찾기라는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허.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지뢰찾기의 맵은요, 백 곱하기, 그러니까 십, 십 곱하기 십, 백 곱하기 백은 안 돼요. 그러니까 십 곱하기 십인 바로 마인크래프트 지뢰찾기가 되겠는데요. 자, 이 맵은 정말로 아주 시, 정말로 신기하게도 바로 랜덤 블록으로 바로 지뢰를 찾을 수 있는 그 랜덤 블록으로 돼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이, 이거 금 발판을 누르면 이렇게 해서 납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 엄청난 지뢰를 찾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지뢰 찾기의 룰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여기서 하나를 파줍니다. 하나를 파주면 이렇게 해서 땅 덩어리가 하나 늘어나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땅 덩어리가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또 땅 덩어리가 늘어났습니다. 이게 왜 땅 덩어리가 늘어나냐? 여기는 이 빈 공간을 부셔주시면 바로 이렇게 해서 따-, 그 땅덩어리가 늘어나요. 음. 자, 그래가지고 이제 게임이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지뢰찾기를 하는 방법은 바로 제가 지금 윈도우 텐을 하고 있잖아요. 윈도우 텐을 하고 있으면 이쪽에 윈도우 텐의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정말로 뭐 깃발 형태가 돼 있는 이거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바로 지뢰를 찾았다. 그러면은 지뢰를 찾았으면 거기다가 붙여라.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지뢰를 찾았으면 이런 형식으로 하면 되겠고요. 일단은 제가 지뢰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일이랑 이나 이렇게 숫자가 있잖아요. 이게 숫자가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바로 이 숫자의 의미는 바로 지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뢰의 개수의 의미가 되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일이 있죠. 여기 일이 있으면 이 일의 주변, 이 일의 한 블럭 주변에 바로 지뢰가 하나가 있다는 건데요. 일의 주변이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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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아, 여기, 여기 아니지. 이, 그러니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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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겠죠. 그러면 여기에 주변에 바로 지뢰가 있다는 건데요. 먼저 여기서 이, 지, 이 지뢰를 찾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여기서 바로 대각선을 보면 됩니다. 먼저 여기 일을 보면 당연히 이쪽에 지뢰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지뢰가, 여기에 또 일이 있으면 당연히 이쪽에 또 지뢰가 있으니까 한번 이거를 한번 부셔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뢰를 찾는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해서 뭐 열 개의 지뢰가 있고요. 이지 모드는 열 개의 지뢰가 있어요. 그리고 노멀 모드는 열다섯 개, 하드 모드는 스무 개. 이런 형식으로 이제 게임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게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냥, 어, 편집 없이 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뭔가 승부 조작으로, 어, 뭐 이상한 소리 할 것 같아서. 근데 그런 사람 없겠지만, 네, 그냥 노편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금방 나오네요. <laughs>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바로 지뢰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일을 보면 당연히 여기 지뢰가 있고, 여기에 지뢰가 하나 있으면 여기는 지뢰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이제 지뢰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또 일이 지뢰, 일이 바로 여기 한 개의 지뢰가 있다는 건데요. 또 이렇게 주변을 둘러봤을 때 여기에 블록이 숨겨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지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주변에는 또 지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아주 쉽게 먼저 아까 전에 제가 말했듯이 바로 요 그 대각선을 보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일이 있죠. 그러면 대각선에 여기에 바로 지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왜냐? 여기 일이 있으면 한 개의 지뢰가 있는데 바로 뚱 이렇게 둘러봤을 때 여기 지뢰가 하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 블럭만 지금 숨겨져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일이 있죠. 그럼 여기는 지뢰가 없습니다. 왜냐? 지금 여기에 또 삥 둘러봤을 때 제가 여기 지뢰가 있으면 여기는 지뢰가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형식으로 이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바로 대각선을 보고 이렇게 해서 삥 둘러봤을 때 여기 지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이를 봅시다. 여기 이, 바로 두 개의 지뢰가 있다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지뢰를 삥 둘러봤을 때 지금 하나, 두 개, 두 개 정도를 찾았죠. 그러면 여기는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없다는 거고, 여기서 보시면 이 사가 있죠. 자, 이 사가 바로 네 개의 지뢰가 있다는 건데, 여기서 또 삥삥 둘러봤을 때 여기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에 하나, 두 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사, 네 개의 지뢰가 있는데 삥 둘러보면 여기에 또 지뢰가 있네요. 연속적으로 세 개의 지뢰가 있다는 거예요. 왜 연속적으로 왜 말도 안 되게 지뢰가 하나 있냐? 아니, 그건 내 마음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뭐 세 개, 여기에 삼이라고 써져 있죠? 그러면 세 개의 지뢰가 있으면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한 개의 지뢰가 있으면 여기는 없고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일이 있네요. 다 여기 또 일이 있으면 여기, 여기 지뢰가 있으니까 여긴 없습니다.
없어요. 아주 쉽죠? 그리고 이쪽에 일을 봤을 때 그러면 여기는 지뢰가 하나 있고 여기는 지뢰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쉽게 그냥 여러분들도 지뢰를 찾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일을 봤을 때는 당연히 여기에 지뢰가 있고 여기에는 지뢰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여기서 봤을 때 여기도 지뢰가 없고, 이거는 좀 어렵네요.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삼이 있죠. 여기 삼이 있으면 당연히 이쪽 삼을 먼저 보는 게 아주 편할 거예요. 자, 여기서 보이면 하나, 두 개, 두 개의 지뢰가 있으면 여기서 또 삥 둘러봤을 때 여기에 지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삼은 여기에 지뢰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일을 봤을 때 여기 한 개의 지뢰가 있으니까 여기는 지뢰가 없다. 그러면 you win! 이런 형식으로 바로 여러분들도 지뢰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하드코어하는 영상을 제가 아, 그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그 전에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이 너무 지루해서 그냥 이거를 다시 찍는 겁니다. 그래서 더, 그래서 다시 찍는 건데 그거는 좀 빠르게 돌려가지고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도 두뇌를 좀 더 키우고 싶다 그러면 이, 이 지뢰찾기를 하면 됩니다. 이 지뢰찾기는 진짜로 두뇌 그, 거, 그거 두뇌 뭐라고 두뇌 운동에는 엄청 좋아요. 진짜로 이게 경우의 수, 진짜로 그 지뢰를 찾는 거 봤을 때 진짜로 어렵지만 금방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여러분도 금방 쉽게 이제 배울 수 있는 바로 게임이기도 하고, 음, 여러분들도 이제, 이제 빡대가, 아, 빡대, 아, 여러분들도 머리가 안 좋으신 분들도 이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뭐 그래요. <clears throat> 어우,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만 목이 아프네요. 어쨌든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이거를 링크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그러면 그거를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그러면 빠빠!